제백구십구 회 서울드라마 어워즈 제백구십구 회 서울드라마 어워즈의 개막을 앞두고 주요 부문 수상을 결정하는 온라인 투표가 시작되었다. 이번 투표는 국내외 네티즌을 대상으로 실시되며 총 두 개의 트로피가 수여될 예정이다. 오는 십오일부터 다음 달 십사일까지 아이돌 챔프 앱에서 아시아 스타상과 드라마 오에스티상 후보에 투표할 수 있다. 아시아 스타상은 지난 한 해 동안 아시아 여섯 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드라마 배우에게 주어지는 상이다. 이 상은 남녀 배우로 나뉘어 투표가 진행된다. 먼저 한국 남자 배우 후보로는 김수현, 눈물의 여왕, 변우석, 선재 업고 튀어, 차원우, 원더풀월드, 송강, 마이데몬, 이준로, 킹더 아드 등이 있다. 김수현은 눈물의 여왕에서 감정 연기로 많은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변우석은 선재 업고 튀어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으며 차원우는 원더풀월드에서 복잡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했다. 송강은 마이데몬에서 새로운 면모를 보여줬고 이준로는 킹더 아드에서 다채로운 연기력을 선보였다. 한국 여자 배우 후보에는 김지원, 눈물의 여왕을 비롯해 김혜윤, 선재 업고 튀어, 이윤나, 킹더 아드, 고윤정, 무빙 등이 이름을 올렸다. 김지원은 눈물의 여왕에서 깊은 감정을 표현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김혜윤은 선재 업고 튀어에서 도전적인 역할을 훌륭히 소화했고 이윤나는 킹더아드에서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였다. 고윤정은 무빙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었다. 지난 십사일에 변우석은 글로벌 팬덤 플랫폼 아이돌 챔프에서 진행한 핫캐릭터 어워즈 투표에서 김수현과 차원우 등을 제치고 일 위에 이름을 올렸다. 변우석은 롯데월드몰의 전광판을 장식하는 핫캐릭터 어워즈의 일 위를 차지했다. 변우석의 글로벌 팬덤 플랫폼 뉴픽에서는 지난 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진행한 핫캐릭터 어워즈 투표에서도 김수현과 차원우 등을 제치고 일 위에 이름을 올렸다. 핫캐릭터 어워즈는 국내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현역 배우들을 대상으로 하는 투표로 변우석은 백칠십이만 이십 표를 얻어 최종 우승을 차지했다. 최종 우승에 대한 보상으로 롯데월드몰 전광판을 장식하게 되며 롯데월드몰에 게재될 광고는 팬들이 직접 제작한 시안으로 진행된다. 팬들의 투표로 정해진 광고가 송출될 예정이다. 지난 오월 막을 내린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에서 큰 인기를 얻은 변우석은 최근 아시아 투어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을 만나고 있으며 오는 육일과 칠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팬미팅 서머 레터를 열고 국내 팬들을 만날 예정이다. 변우석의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지지를 아낌없이 표현했고 그 결과 롯데월드몰 전광판에 그의 얼굴이 장식되는 영광을 안았다. 팬미팅 서머 레터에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다. 이번 팬미팅은 변우석의 연기와 인생 이야기를 나누는 특별한 자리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이다.